막 더 말도 안 되는 것 같은 걸로 넘어가는 애들도 있어요.
うん。
저기 이케부쿠로의 소문을 알고 있어? 아수라회의 지배가 없는 자유로운 거리래. 아수라회가 마음에 들지 않는 헌터들은 죄다 이케부쿠로를 향했어. 간 녀석은 아무도 돌아오진 않지만 그 정도로 매혹적인 땅이겠지. 이케부쿠로인가 어떤 거리인지 보고 싶어. 예전에는 엄청난 환락가였다고 하고 말이야. 자유로운 환락가는 두근두근 거리지. 이케부쿠로. 저는 이케부쿠로 하면 아니메이트 갔던 기억밖에 없네요. <laughs> 거기 뭐가 많이 있었는데 역도 크고. 하지만 어림도 없지 아니메이트. 이케부쿠로 아니메이트에 페르소나 5 그때 애니메이션 하고 있어가지고 페르소나 5 부스 있었어. 그거 생각나. 어림도 없지?
鑑定してあげる。
그때 페르소나 5 애니메이션 하고 있어가지고 스카이타워에도 그 콜라보 저거 있었어요. 그때 스카이타워도 가서 그것도 보고. 프라모델, 휴대용 게임기.
いらっしゃ。
돈이 왜 이렇게 안 돼?
何買いたいの？また来て。
사실 제 유튜브 다시 보기는 ASMR을 추구하고 있는 것까진 아니지만 틀어놓고 자기엔 좋죠.
何の何を
율무차 마실까?
だよ。用があるならさっさ。
새로운 퀘스트 발견.
用があるならさっさと言ってくれ。お互い生きてまた会おうや。
워낙 영상이 길다 보니까 나도 내 거 틀어놓으면 잘걸? <laughs> 누워서 보고 있으면 자지 않을까? 볼륨도 그렇게 막 크게 안 올렸잖아요. 아닌가? 큰가? 나는 크게 안 올렸다고 생각했는데. 어떤 걸요? 해봤냐는 게 어떤 거 이야기지?
ASMR 방송이요? 아니 물론 그걸 본격적으로 한 적은 없지. 느낌이 그렇다는 거지. 틀어놓고 자는 거요? 내 거는 솔직히 그렇게 자주 보진 않기 때문에. 잠깐만, 이거 어디로 가야 돼? 이케부쿠로가 어디로 가는 거였지? 다른 거는 많이 틀어놓고 자봤죠. 근데 피곤할 때 틀어 보다 보면은 자지 않나? 다들 그러지 않나? 왜냐면 제 거는 모니터링 하려고 잠깐 보는 거 말고는 본인 피곤하니까 그럴 수도 있긴 해요. 제가 원래 피로를 많이 느끼는 스타일이긴 해요. 이쪽으로 내려가야 되나? 뭐야, 이거야? 맞아? 아닌 것 같은데요? 악마, 여기는 우리들 아마츠카미의 최후의 요새. 용건이 없는 자는 사라져라. 우리들의 수장 아마테라스님의 부활까지 버티지 않으면 안 된다. 뭐야, 벌써 1시 반이야? 잠깐만, 이거 뭐가 갈 수 있는 길이고 뭐가 갈 수 없는 길인지 안 보이잖아 제대로. 저쪽으로 어떻게 가지? 가야 되는데. 아이,
援護してやる。
저리 가. 어디로 가야 되지? 아니요, 진여신전생 4가 특별히 맵이 악명이 좀 높긴 해요. 악명이 높아 이거. 맵이 거지 같기로. 안 뚫리는데 여기?
助太刀するわ。
아직도 안 뚫려 있는데? 추파카브라 설득해보자. 말이 통하나? 안 통하네. 바로우즈 앱을 바꿀 걸 그랬나?
맵 스타일이요? 대부분 진여신전생은 일본 도쿄를 배경으로 하는 경우가 많긴 하죠. 근데 약간 저런 스타일이기는 해요. 물론 네, 저거는 항상 고정이에요. 월드맵에서는. 진여신전생 1, 2, 3 찾아보시면 다 그래요. 아이,
援護する。
얘는 뭐야? 파천사 오리아스. 레벨은 되네. 설득 되나? 한번 해볼까? 내 녀석에게 선택의 여지는 없다. 무릎을 꿇고 나에게 복종하는 겁니다. 복종한다, 복종한다, 복종한다. 아니, 선택지를 달라고. 오, 아까 그 주변에 마카를 떨어뜨렸습니다. 찾아주다니 감사합니다. 자, 공짜로 동료마가 될 순 없죠. 이번엔 조금 취향을 바꾸죠. 돈으로 모든 걸 해결하는 겁니다. 4752마카. 사천사예요. 설득하기 귀찮으니까 돈으로 해결하자. 만드레이크도 귀여워. 무무 그런 오빠 여자애한테는 인기 없지? 뭐가 나쁘냐? 모두에게서 인기가 많아. 너한테만 인기 있으면 돼. 뭐 나쁘냐? 뭘 어떻게 해야지 얘를 꼬실 수 있지? 이건 너무 늦게 하다고 지난번에 안 됐던 것 같은데. 너한테 인기? 뭐지? 뭐 나쁘냐? 얼굴이 나쁘잖아. 입이 <laughs> 나쁘잖아. 태도가 나쁘잖아. 아씨. 엄청 나빠. 화장실 가고 싶어졌어. 참아. 대신 가주지. 지려버려. 지려버려. 지린다고? 뭘 지려? 나 화장 고칠 뿐이야. 응?
멋쟁이지? 뭔가 저 그럼 동료마가 돼줄게. 마카로 끝나면 뭐 MP 줄 수 있지. 마석 가져가. HP? 야, 그만 좀 해라. 응? 너무 너무 가져갔구나. 응, 오빠 지쳤구나. 좋아, 이걸로 봐줄게. 요수 만드레이크.
今後ともよろしく。
이것이 설득의 마법사죠. 다 먹을 건 먹었으니까 빠진다. 호구라고? 아니, 아까 오리아스가 호구지. 아까 어? 어디 갔어? 얘한테 4700 마카 이상 넘게 쓴 게 그게 문제지. 만드레이크는 아주 잘했죠. 근데 얘 뭐냐? 소재로밖에 못 쓸 것 같은데?
悪魔が集いし。ではさて。
아, 사신 바포멧 마하무드? 흑마? 영 안 땡기는걸? 피닉스. 아, 피닉스 파이어브레스랑 리캄 있네. 피닉스 좀 괜찮아 보이는데? 얘네 둘을 가져가긴 좀 그렇지 않나? 모쇼보, 아, 아직 스킬 다 안 깠네. 모쇼보랑 웬디고 조금 기다렸다가 만드는 게 낫겠는데? 프린시펄리티. 데쿤다. 어? 데쿤다는 좋지. 배고프다. 잭 프로스트, 잭 랜턴 얘네 만들긴 만들어야 되는데. 어, 뭐야, 아기라오 부흐라. 쟤네 아까 설득을 못해가지고 만들어서 쓸까? 둘 다 다프네 넣었나? 아, 만들어서 쓸까?
부흐라, 물린의 성, 라쿠카자, 스쿠카자. 순서 타루카자, 라쿠카자, 스쿠카자. 지혜, 도구의 지혜 공. 포즈무디를 하나 가져가는 게 낫나? 포즈무디 도발? 도발 빼자. 도발 너무 risky한 것 같아. 히호. 오이라니 오마카세호. 에어로스랑 잭프로스트에서 잭랜턴 낸다고? 나중에 만들고. 에어로스도 사실 이제 안 쓰니까 도감용으로 써도 되는데. 도감이란다. 포켓몬스터. 여기가 아닌데 그러면? 이케부쿠로를 어떻게 갔더라? NPC한테 물어보자. 시부야? 아니 이케부쿠로 한참 북쪽이었던 것 같은데 일단. 아, 여긴 어디야? 신주쿠 서쪽 입구공원. 응? 지나갔어. 여기를 안 왔다고 근데?
おだぶつだぜ。
마왕. 마왕은 안 통할 것 같은데? 마왕은 설득이 안 될 것 같아.
총내성, 충격내성, 총내성? 에너지 드레인 만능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. 활천 뺄까? 마법사니까 마맥으로 넘어가자. 아, 에너지 드레인 가져갈 걸 그랬나 주인공이? 그러게, 가져갈 걸 그랬네.
オラオラ。
오라오라. 맘에 다누키. 왜 나 같은 걸 동료마로 응? 부르는 거지? 약간 늙은이 말투긴 한데 늙은이가 나이 든 분이 좋아서. 너밖에 남아있지 않았어. 보호하려고 생각했으니까. 보호다. 나한테 보호 따윈 필요 없어. 이 실력을 보도록 해라. 아니 이거 뭐냐고. 프림파 걸렸으니까 그냥 가자. 귀찮다. 아니
おだぶつだぜ。
데미지가 이렇게 안 들어갈 줄이야. 츄파카브라 근데 저거 말 안 통했지? 하마. 하마? 하마? 개 쓸모 없을 것 같은데. 메디아랑 바꾸자. 부흐라를 에너지 드레인으로? 그건 안 돼.
데빌 슬리프. 여기서 죽었나봐. 차크라 드랍. 차크라 drop은 drop이라는 게 그니까 사탕이죠? 이거 뛰어내리는 거잖아. 왔던 길이고. 맞지? 길 찾기 게임.
ごめん。
속도 이쯤 찍었으면 되지 않을까? 어플리 포인트도 꽤 많이 모았는데 마이 스킬 증설? 약점 auto plugin? 뭐하지? 펀드? 펀드로 돈을 뜯어?
どうするマスター。
전서 비용 감소? 뭐 아니 일단 전서 비용 이런 거보다 마이 스킬 증설.
どうす るマスター。
내 스킬 칸을 늘리자. 근데 뭐 아직 배운 건 없지만 다음에 에너지 드레인 뜨면 배우자고. 여기 근데 벽이구나 이게. 아이! 선제공격 뺏겼잖아. 아파. 주인공 경험치 왜 이렇게 많이 요구하는 것 같지 갑자기? 저렇게 요구한 적이 있었나?
危険な悪魔の反応あり。逃走も考えて。
위험한 악마? 여기 뭔데? 뭐 있나?
메인 스토리에서 일단 여기는 굳이 필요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. 위험한 악마? 한번 싸워보자. 마인 있나? Fog Breath. 어우 shit. Fog Breath. 어우 shit. 잠깐만, 쟤 왜 저렇게 턴이 많아? 용의 브레스. 뭔데? 왜 니 혼자 턴이 그렇게 많은데? 레벨 83? 지금 못 잡을 것 같은데? 내고가 너무 안 돼가지고.
見えた。
턴이 6개나 있잖아, 지 혼자. 용의 브레스. 지고의 마탄? 잠깐만. 이케부쿠로 어떻게 가냐? 독 건너서 저기로 가는구나. 아, 거의 2시 다 됐다. 오늘은 그럼 여기까지 합시다.